Upside 시간입니다. 어, 이 도형이 나타내는 의미가 무엇일까요? 자, 유심히 한번 보십시오. 어떤 원이 있으면 그 원의 중심을 지나는 선이 있고, 그러면 이 원주각은 항상 몇 도가 되죠? 구십 도가 됩니다. 어디로 가든지 간에 항상 구십 도가 되죠. 자, 그리고 어떤 점에서 어떤 선에 수선의 발을 내리면 그 수선의 발은 반드시 한 개만 존재해야 됩니다. 자, 그런데 이 그림을 한번 보십시오. 자, 보시면 큰 원에서 보면 이게 지금 구십 도죠. 그런가요? 그 다음에 작은 원에서 봐도 이 녀석이 구십 도잖아요. 어? 그러면 이 교점에서 내린 수선의 발이 여기 한 개, 여기 한 개, 두 개가 됐잖아요. 참 이상하죠? 왜 이런 현상이 생길까요? 자, 오늘의 퀴즈입니다. 다음 시간까지 그 이유가 뭔지 여러분들이 찾아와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오늘 수업 마치겠습니다. 네, 지난 시간에 해답을 음, 찾아보겠습니다. 여러분들 해답을 찾았나요? 자, 여기 수선의 발이 한 개, 두 개 이렇게 생겼잖아요. 이것은 사실 이 직선이 여기서 두 점에서 만나는 이런 현상이 생기기 때문인데요. 실제로 정확하게 어, 그려보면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 어, 여기서는 한 점, 한 점만 예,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 원을 아무리 바꿔봐도, 바꿔봐도 어, 한 점만 생기죠. 자, 그래서 수선의 발은 한 개라는 게 어, 정리가 됩니다. 다시 말하면 어, 도형이라는 것은 조금만 잘못 그려도 이런 문제가 생깁니다. 자, 그래서 어, 우리는 항상 바라볼 때 수학은 크게 대수와 기하로 나눠져 있잖아요. 대수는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방정식, 수, 식 이런 것들이 있고요. 기하는 흔히 순수기하를 이야기하고 도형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이 둘을 결합한 게 해석기하죠. 그 여러분들이 지금 배우고 있는 도형은 도형인데 그 도형의 뭐 방정식을 배우잖아요. 어, 사실은 여기 이 대수라는 것은 아주 엄밀하고 세심한 친구들이 잘합니다. 그리고 기하는 어, 도형을 잘 보는 눈이 있는 직관적인 능력이 뛰어난 학생들이 어, 기하 문제를 잘 풀고, 순수 기하 문제를 잘 풀려면 보조선을 잘 그어줘야 되는데 그거 찾기가 쉽지 않죠. 그래서 나온 게 대수와 기하, 기하를 결합한 해석기하다. 단적으로 이런 거 볼 수 있습니다.
y equal 마이너스 x제곱과 이거 포물선이죠. 이건 방정식이지만 도형이 동시에 생각나는 건, 생각난다는 겁니다. 이런 직선이 있어요. 마찬가지 이런 식만 나오면 아, 우리는 직선을 생각한다는 거죠. 이 인간만이 이렇게 추상할 수 있는 겁니다. 어떤 식을 보고 그 도형을 떠올리는 거니까요. 자, 물론 좌표 평면이라는 그런 어떤 공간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근데 이 두 녀석이 어, 어디에서 만나는지, 어디에서 만날지 안 만날지 그림을 그려서는 확실하게 분간을 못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한다요? 이거 두 개를 연립한 다음에 정리하면 이 차식이 나오잖아요. 어허, 판별식이 영이니까 한 점에서 만나는구나. 이렇게 정확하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이런 원도 마찬가지 이 교점을 찾아주고 교점을 찾아주고 그리고 난 다음에 정확하게 <clears throat> 지름을 지나는 직선, 그 다음에 역시 마찬가지 지름을 지나는 직선을 구해주고 이 교점을 찾아주고 그런 다음에 이어주는 직선의 방정식 찾아주면 반드시 원 두 개의 교점, 이 교점을 한 점에서 지날 수밖에 없습니다. 어, 엄밀하게 그렇게 보여줄 수 있는 방법, 그것은 어, 대수적인 방법을 통해서 보여줄 수 있다. 도형 자체만으로 어, 그런 엄밀성을 따지기는 쉽지 않다. 그래서 대수와 기하가 결합된 이런 해석기하가 어, 발달한 것입니다. 자, 아주 혁명적인 어떤 발상이었죠. 르네 데카르트, 나는 생각한다, 고로 존재한다. 굉장히 어, 유명한 이야기이기도 하고, 그리고 한 시대를 가름하는 그런 중요한 발견입니다. 해석기하. 여러분들은 지금 해석기하를 배우고 있는 것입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